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조팀장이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조팀장이 소개해드릴 차량, 오늘도 제네시스의 G80을 한 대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얼마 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차량입니다. 그런데 왜 다시 소개를 해드리느냐? KB 무사고 진단, 안심 차량 진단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께 혜택이 조금 더 돌아갈 겁니다. 그 부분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 이제 오늘 처음 보시는 고객님도 계시니까 스펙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2017년 6월에 등록된 2018년형의 제네시스 G80 모델이고요. 등급은 옵션 많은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거기에 이 차량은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옵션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얼핏 보이실까요? 실내 끝판왕 베이지 시트, 베이지 내장재를 가지고 있는 정말로 정말로 훌륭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금 교환 전혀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벌써 좀 우리 고객님들 좀 관심이 좀 가져지시죠? 예. 주행거리 약 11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바디 색상 고객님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검정색 바디. 가격 제가 지난 영상보다 낮춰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분명히 고객님들한테 좋은, 득이 될 만한, 그런 영상이에요. 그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니까 엔진룸, 엔진 소리 확인하셔야겠죠? 엔진룸부터 먼저 보시러 가시겠습니다. 차량 보시기 전에 우리 고객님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좋은 차량을 빨리 선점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 일단 누르시고 시청 계속 하시면은 정말로 고객님들한테 좋은 차량이 가실 겁니다. 엔진룸 한번 볼까요? 예, 엔진룸 한번 볼게요. 엔진룸 아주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엔진 소리 너무나 좋아요. 너무 부드러워요. 일단 엔진 소리가 너무 부드러워요. 뭐 어디 이렇게 좀 걸리는 듯한 어떤 좀 탁한 소리가 아니고 정말로 부드러운 소리가 납니다. 엔진 소리 너무나 좋아요. 너무나 좋아요. 예.
아래쪽 그릴 볼까요? 그릴 보시면 around view, 예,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around view 기본이고요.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가 있죠. 스마트 크루즈 반사판, 예, 레이더 반사판 자리를 하고 있고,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 있으면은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긴급제동, high beam assist 다 들어가 있는 정말 뭐 옵션 가장 고객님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이유가 있죠. HID 헤드램프 기본입니다. 예, 뭐 G80이니까요. 예, 휠도 보시면은 여기 아주 약간 스크래치 있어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KB 진단. 예, 무사고 안심 차량. 예, 무사고 안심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정말로 안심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이에요. 보시면은 도어도 뭐 아주 깨끗하죠. 실내 분위기 한번 보세요. 제가 이따 한번 실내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실내 분위기 한번 보세요. 실내 아주 분위기 좋아요. 뒷바퀴도 예, 이게 아주 약간 스틱, 아주 약간 스크래치 있네. 뒤쪽 한번 볼까요? 예, 범퍼도 깨끗하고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 우리 고객님들 또 전동 트렁크 아주 좋아하시잖아요. 전동 트렁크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침수 흔적 한번 볼까요? 예, 침수 흔적. 예, 침수 흔적 없어요. 예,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뭐 전동 트렁크도 예, 아주 작동 잘 되고요. 도어 쪽 아주 깨끗해요. 여기도 휠 아주 약간, 예. 도어는 뭐, 예, 정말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너무나 깨끗하네요. 앞바퀴 휠은 예, 아주 깨끗하고요. 지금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외관 보셨는데 어떠세요? 이런 차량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실내 들어가기 전에 또 조 팀장이 약속 드려야죠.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상담하시면 정말로 고민 많으시고 걱정 많으신데, 특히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걱정 많으신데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해드립니다. 그런 차량 있으면 제가 전부 다 예, 취소 환불 처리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세요. 저하고 이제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볼까요? 말씀드린 베이지입니다. 정말로 구하기도 어렵고요. 고객님들이 정말로 많이 찾는 실내 베이지 색상의 시트와 내장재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은 분위기 자체가 아예 다르죠. 예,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베이지 시트 자체가 조금 오염이 심한 편인데 이 차량은 오염도 심하지 않아요. 예, 아주 깨끗합니다. 뭐 분위기는 볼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나 너무나 예, 분위기가 좋아요. 스마트 센스팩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보시면 크래쉬 패드가 꽉 찼죠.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 후면 전동 커튼, 전자 파킹 정말로 꽉 찼습니다. 거기다가 전동 핸들.
수동 감성 느끼실 수 있는 paddle shift, 렉시콘 오디오, 뭐 옵션이 정말로 뭐 짱짱한 그런 차량이죠. 메모리 시트까지. 자, 이제 실내에서 이제 다른 옵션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중앙을 보시면은 9.2인치의 대화면 내비게이션이 자리를 하고 있어요. 예, 럭셔리 모델하고는 화면 크기가 다르죠. Around view도 기본입니다. 예, 아주 선명하죠. 예, 주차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너무나 유용한 그런 옵션이죠. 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니까 혹시라도 모를 어린이들이 앉아 이렇게 앞에 차 앞에 앉아 있으면은 또 안전하게 차량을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보시면은 프로토 공조기와 그리고 고급스러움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렉시콘 오디오 CD까지 들어가는, 아래는 이제 충전 케이블 들고 다니실 필요 없이 무선 충전 패드, 스마트폰 그냥 얹어 놓으시면 이제 충전이 돼요. 전자식 기어봉과 DIS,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어요. 블루링크 버튼까지 다 집중되어 있는 뭐 옵션 뭐 정말로 많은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여기에도 또 블루링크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고요. 계기판을 보여드릴게요. 계기판 이 차량 11만 5,899km. 이 차량 제조사 보증 다 끝났습니다. 예. 지금 엔진 상태 아까 제가 본넷 열어서 소리 들려드렸죠. 엔진 상태 너무나 좋고요. 미션 상태 너무나 좋아요. 그래도 또 혹시 모르죠. 제가 KB 진단 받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KB 진단은 정말로 무사고 차량에 정말로 차 상태 좋은 그런 차량에만 진단을 해드리거든요. 3개월 5,000km까지 보증해드립니다. 진단 없는 차량은 1개월 2,000km, 진단 받은 차량은 3개월 5,000km까지 보증을 해드리니까 KB에서 보증해드려요. 고객님들 안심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HUD도 있어요. HUD. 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여기 HUD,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정말로 뭐 안전한 옵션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차량 상태 옵션도 너무 많고 실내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제 저하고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뒷좌석에 앉으면은요, 이 베이지 시트의 실내 분위기를 더욱더 만끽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뒷좌석 시트도 너무 깨끗하고요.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상석이라고 하죠. 주름도 거의 없습니다. 시트 상태 정말로 뭐 A급이에요. 너무나 좋아요. 시트 상태. Legroom 너무나 넓고 너무나 깨끗하고요. 그리고 다기능 armrest. 다기능 armrest가 또 있어야 좀 대형 세단, 어떤 그런 맛이 있죠. 양쪽 열선 시트와 앞에 보시면은 조수석을 이렇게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 이 뒷좌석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이 베이지 시트의 뒷좌석은 참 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프라이빗 수동 커튼, 햇빛 강할 때 또 이렇게 유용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고, 정말로 부족함이 없는 그런 너무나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분위기 끝판왕, 옵션 끝판왕, 거기에 KB 진단 차량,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 고객님들은 믿으셔도 되는 차량이에요. 이 스티커 하나만으로도 믿으셔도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가격 인제 말씀드려야죠. 제가 이거 KB 진단 받은 기념으로 아주 싸게 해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G80 프리미엄 모델 2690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자세한 스펙 이쪽 왼쪽 보시면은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우리 고객님들 구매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빠른 연락하셔야 고객님이 차주가 되십니다. 그리고 멀리 계신 고객님, 그리고 안전한 거래를 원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비대면 탁송거래, 홈서비스 원활하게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용하셔갖고 또 차량 편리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좋은 차를 빨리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